내가 영원히는 다투지 아니하며 내가 장구에는 노하지 아니할 것은 나의 지은 그 영과 혼이 내 앞에서 곤비할까 함이니라. 이사야 57장 16절.
하나님은 죄와 다투시며 죄에 대해서 진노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예레미야 2장 9절에 말씀하시기를 그러므로 내가 여전히 너희와 다투고 너희 후손과도 다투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 다투다라는 것은 죄에 대해서 철저히 공의에 입각하여 심판하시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죄악을 기뻐하는 신이 아니시기 때문에 악이 주와 함께 유할 수 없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이 범죄할 때 다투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본문 이사야서 57장에 말씀하시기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다투신 원인을 몇 가지를 말씀하고 계십니다. 첫째, 그들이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 숭배할 때 그들과 다투십니다. 또 그들이 세상을 사랑하고 세상 것으로 만족하려 할 때도 다투셨습니다. 또 죄 가운데 살아갈 때 하나님이 다투셨습니다. 이 모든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의 저주와 심판과 멸망의 길로 인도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그 멸망받을 길에서 돌이켜서 삶을 얻기를 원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죄와 다투시는 이유는 죄인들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신명기 4장 24절에 네 하나님 여호와는 소멸하는 불이시요 질투하는 하나님이시니라 말씀하셨습니다. 이 질투한다라는 것은 사랑하기 때문에 이 질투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께서 이사야서 57장 16절에 말씀하시기를 내가 영원히는 다투지 아니하며 장구에는 노하지 아니할 것은 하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왜 하나님이 영원히는 장구에는 노하지 않고 다투시지 아니하실까요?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하나님이시지만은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공의보다 앞선 것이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시편 89편 14절에 의와 공의가 주의 보좌의 기초라. 인자함과 진실함이 주를 앞서 행하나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죄악에 대해서 분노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호리만한 죄라도 용납하실 수 없는 거룩한 분이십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어떤 흉악무도한 죄인일지라도 멸망받아 지옥 가는 것을 결코 원치 않으십니다. 죄인이 그 죄에서 돌이켜 살기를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어떤 죄인일지라도 그 죄에서 돌이키고 진심으로 회개하는 자는 누구든지 그 죄를 용서하시고 받아주시는 사랑과 자비가 풍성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죄를 미워하시고 죄에 대해서 분노하시고 반드시 심판하시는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은 공의보다 앞서서 행하기에 어떤 죄인일지라도 그 죄를 뉘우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면 죄인을 용서하시고 기쁘게 받아주시고 죄인을 구원해 주실 뿐 아니고 죄의 상처까지 치유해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15장 7절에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희에게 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하나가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 없는 의인 99분이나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리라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죄인이 회개하고 삶을 얻기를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그토록 사랑하실까요? 바로 이 본문 말씀에 기록되기를 나의 지은 그 영과 혼이 내 앞에서 곤비할까 함이니라 하셨습니다. 이 곤비하다라는 것은 죽은 시체에 수의를 입힌 것을 말합니다. 이 뜻은 너무 큰 문제에 압도당하여 거의 소망이 없는 상태, 육체적으로 기진맥진하고 영적 정신적으로 탈진하여 절망적인 상태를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지으신 그 사람, 사랑의 짝으로 만든 그 사람이 죄로 말미암아 심판받고 멸망하는 것을 하나님 원치 않으십니다. 그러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먼저 죄인들에게 무조건적인 자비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 죄인들이 그 멸망받을 운명에서 건짐받고 하나님의 위로와 평강 가운데 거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왜 인생들에게 그토록 자비와 사랑을 베푸시기를 원하실까요? 그럼 몇 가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께서 창조하신 피조물에 애정이 있으십니다. 우리가 요나서를 보면 요나는 박넝쿨 하나를 매우 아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이 멸망받을 니느웨 성이지만은 그 성에는 좌우를 분변치 못한 자가 12만여 명이요 육축도 중단데 내가 이 니느웨 성 사람을 아끼는 것이 합당치 아니하고 말씀하셨습니다. 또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친히 지으신 사람의 그 영과 혼이 멸망한 것을 원치 아니하십니다. 다른 피조물들은 하나님 육체와 생명을 말씀으로 창조하셨습니다. 그러나 사람은 하나님이 흙으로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심으로 사람을 지으셨습니다. 하나님이 직접 창조하신 이 피조물이 바로 사람입니다. 뿐만 아니고 사람은 하나님 형상대로 창조된 사랑의 짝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사랑하십니다. 뿐만 아니고 하나님 자신이 바로 사랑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우리 인생들이 멸망한 것을 원치 아니하십니다. 하나님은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와 진실이 많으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원하신 것은 하나님 형상대로 지음받고 하나님의 사랑의 짝으로 지음받은 인간이 절망하고 낙담한 그 자리에서 주저앉아 있기를 결코 원치 않습니다. 그 절망의 자리에서 다시 일어나서 새 힘을 얻고 기쁨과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섬기며 소망 가운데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이사야서 40장 31절에 기록되어 있기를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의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다른 박질하여도 곤비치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치 아니하리로다 하셨습니다.
내가 영원히는 다투지 아니하며 내가 장구에는 노하지 아니할 것은 나의 지은 그 영과 혼이 내 앞에서 곤비할까 함이니라. 이사야 57장 16절.